일곱 살 때부터 시작한 유튜브를 접어야 할까봐요. 안녕하세요. 전 아홉 살 여자 유튜버입니다. 제가 일곱 살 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. 근데 유튜브를 접어야 할까봐요. 일 학년 때 전 유튜브 하는 걸 비밀로 했어요. 근데 어떤 남자애가 유튜브에서 저를 봐버린 거예요. 그 남자애는 제가 춤추는 영상을 보고 비웃었어요. 구독자가 열여덟 명이었는데 그걸 가지고도 놀렸죠. 문제는 제 짱남도 봐버린 거예요. 그 영상엔 악플도 여덟 개나 있었는데 그 남자애와 짱남이 전부 다 봐버렸습니다. 그 뒤로 남자애들이 계속 저를 놀립니다. 저게 일 학년 때 있었던 사건이고 지금은 이 학년입니다. 다행히 남자애와 짱남은 다른 반이 되었고 저는 짝사랑을 포기했어요. 하지만 아직도 저를 보고 놀려요. 유튜브를 접어야 할까봐요. 남자애들이 놀려서 속상하고 스트레스 받으신다고요? 음, 그건 놀릴 게 아닌데 말이죠. 본인들은 찍어서 올릴 용기도 없는 겁쟁이들이면서 왜 남을 놀릴까요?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채널 운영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면 영상을 다 비공개로 돌리고 새로 채널을 다시 파보는 건 어떨까요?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다면 그 남자애들도 모를 테니까요. 전 남이 뭐라 하던 간에 상관없이 달밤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